네, 안녕하세요. 민트쿠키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어, 핫케이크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예전에 그 팬케이크 시럽 올렸던 거 있잖아요. 이거 그냥 된장으로 쓰려고 색깔이 너무 진해서 좀 그렇더라고요. 어, 팬케이크 시럽이 이십 배가 됐던데 진짜 그거 봐주신 여러분께는 죄송하고요. 만드는 방법이 좀 그래서 정말 정말로 죄송드려요. 저도 처음에 만들었을 때는 몰랐거든요. 그렇게 될 줄. 그래서 어쨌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물 소개. 여기 여기 버터 토핑 있는데요. 여기 무지개 사탕 토핑도 같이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 오늘 제 친구가 사준 건데 꼭 이런 걸로 안 해도 되고 그냥 종이만 있으면 돼요. 그 다음에 이거, 이거는 하나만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반죽, 그 다음에 그릇, 그릇, 그 다음에 소스 만들 거, 소스 만들 거는 이 글라스 데코랑요, 이 물풀로 할게요. 소스. 네, 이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 소개만 벌써 이 분째예요. 죄송하고요. 먼저 반죽을, 아, 책상이 이렇게 더럽냐? 죄송합니다. 제 작업실이 좀 더러워져서 조금만, 이 정도? 아닌데 이 정도도 좀 클 것 같은데. 여기 반, 반. 반하면 이렇게 두 개가 나오잖아요. 이 두 개로 빵 두 개를, 보통 빵, 핫케이크 빵은 만화에서 보면 있잖아요. 한 다섯 개쯤 있어서 다섯 개 하려고.
이렇게 똑같은 모양으로 똑같은 양도 좀 중요해요. 근데 뭐 삐죽빼죽 해도 되고 괜찮아요, 그거는. 네, 이렇게 다섯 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이거 그리고 컵케이크 만드느라 다코야키 통을 컵케이크 통으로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다코야키가 지금 밖에 있어요. 이렇게 하나는 여기 있고. 네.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한 이 정도쯤 되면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섯 개 됐습니다. 이제 이 다섯 개를 그릇 위에다가 차례차례, 아니다. 먼저 그릇 위에다가 올려놓지 말고 소스 먼저 만들도록 합시다. 물풀, 갈색 글라스 데코, 종이. 물풀 쓰러지면 절대 안 돼요. 그러면은 얘네가 물풀에 쓰러져가지고 더 누르기 때문에. 어? 왜 두 개가? 한 개는 밑받침을 하죠 뭐. 이제 물풀을 빨리 내려오게 해야 돼요. 아, 미리 뒤집어 놨어야 했는데. 죄송합니다.
이거는 부족하면 더 만들면 돼요. 한 이 정도? 좀 많은 것도 같고. 어차피 뭐 흘러내리게 표현할 거고요. 사, 중간 사이사이에 소스 껴넣어줄 거기 때문에. 아, 이, 이거는 필요 없겠구나. 아, 죄송해요. 잠시만요. 얘 하얀색 좀 추가. 좀 투명하면 좋기 때문에 하얀색을. 아, 좀 많이 넣어야 됐었나? 하얀색은 그리고 글씨 만들 때 잘 안 써서 검정색을 잘 많이 쓰죠. 테두리 펜. 이거 완전 투명해지겠는데? 아, 뭐야, 색깔만 연해졌어. 아, 뭐 그래도 이 정도면 된 것 같기도? 좀 밝아서 안 보이는데 카메라에서는 지금 좀 밝아요. 그래서 그릇 위에다 한번 발라주고요. 얘를 위에다 놓고 눌러요. 그 다음에 또 위에다가 소스 올리고 그 다음에 위에다가 올리고.
아휴, 갈색을 좀 더 넣어야 됐었나봐요. 너무 밝네. 됐다. 이 정도면 됐다. 네, 십 분이 됐으니까 이제 이 부까지 좀 이어가야 될 것 같고요. 네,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